경찰도 눈빛 보니까 우리 편이고 또 눈으로 스캔을 다 하죠. 문 대장님은 출소한 지 얼마 안 되셔서 조심해야 되고 이제 조금 자제력도 좀 필요합니다. 저희 남편은 제가 못 들어가게 했어요. 제가 다 했어요. 저희 남편보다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다 하고, 뭐 서울 시내 그 뭐 혜화경찰서건 동대문경찰서건 어디야 또 어디 경찰서야, 하여튼 뭐 동두천 경찰서 시작해서 저희가 했던데 그 정보관님들하고는 뭐 지금도 가끔 연락을 하고 해보자는 거죠. 아니야, 문 대장님이 성질을 조금 죽이시고 옆에서 대처해 주시는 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그냥 참기엔 너무 억울하니까.